안녕하세요. 항시 노동 셰프 버나드 송입니다. 오늘 여러분한테 식사빵으로 정말 괜찮은 상품이 있어서 제가 과감하게 여러분한테 오늘 추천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우리가 이미 파베이크 제품이라는 얘기는 좀 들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이미 칠십 퍼센트 정도 상품을 다 만들어서 이렇게 칼집, 쿠프까지 전부 다 만들어 놓은 제품이고요. 이런 제품들은 사실은 간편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어디서 많이 보셨냐 하면 코스트코 같은 데서 여러분이 보셨을 확률이 높아요. 이런 제품들은 이미 다 구워져 있는 제품은 아니고요. 삼십 퍼센트 정도 안에 여러분이 내상이라든지 이런 거는 걱정하실 것 전혀 없고 이 상태 그대로 색깔을 내서 드시면 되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굽는 시간도 백칠십 도에 십이 분 정도만 구워주시면 되는 제품이에요. 근데요, 이제 여러분한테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다가 뭐 마늘 소스를 얹으신다든지 앙버터를 만드신다든지 해도 되는 제품이고, 오늘은 간편하게 jam and bread로 간단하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한 가지 여러분한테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이 있는데요. 이런 걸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처럼 겉면이 막 바사삭 바게트 부서지는 것처럼 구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시는 분들은 요 제품 치트키 얼음을 이용하시면 됩니다. 얼음은 어, 유니온트리 제품 치아바타를 구울 때처럼 여섯 알 정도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. 여기서 만들어지는 기화를 통해서 수분이 공급되기 때문에 겉면이 바삭하게 구워질 수 있는 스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이랑 함께 이렇게 겉면이 바삭바삭하게 구워질 수 있게끔 얼음을 넣어서 구워볼게요. 자, 이제 예열된 오븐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백칠십 도에 십이 분 구워주시면 돼요. 얼음을 집어넣을 거예요. 바닥에다가 얼음을 여섯 알 정도 넣어주시고요. 바로 여기다가 얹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구워진 제품은 빠르게 냉판에 옮기시면 좋아요. 식혀주실 때 안에 기공이 생기기도 하고 골고루 열이 전달되는 효과를 받을 수 있어요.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이 바삭한 소리를 한번 전달해 드려보려고 합니다. 보세요. 소리까지 맛있는 베이켓이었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구워진 제품을 저는 식사용 빵 또는 뭐 아침 브런치 뭐 이런 것처럼 간단하게 잼이랑 버터를 이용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버터는 에실에, 잼은 알랭밀리아 딸기잼을 준비해 봤고요. 지금 여러분한테 소개드렸던 이 빵은 반데모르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안에 있는 쫄깃쫄깃한 이 느낌, 보통 레스토랑 가서 식전빵으로 많이 접해보셨을 텐데 이제는 간편하게 집에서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제일 좋아하는 jam and bread, 버터를 듬뿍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버터도, 아, 잼도 듬뿍 넣어서 달콤한 식전빵의 묘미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. 저는 항시노동 베이커리 셰프 버나드 송이었습니다.